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입니다. 자, 이번에는 올해 화공직 7급 출제가 예상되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당연히 화공기사, 화공직 9급, 화공직 5급, 탄약직하고도 관계가 있죠. 지난 시간에 LLE, liquid liquid equilibrium, 상 액액 평형에서 평형과 안정성에 대해서 한 차례 했었는데요. 이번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문제 읽어볼게요. 코드 516. 이거는 네이버 밴드 1타 화공에서 우리 제자들이 문제를 푸는 코드죠. 그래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액체 혼합물에서 과잉 깁스 에너지가 GE 나누기 RT는 AX1, X2이다. 비혼화성, 섞이지 않는 거, immiscibility가 존재하기 위한 A의 값은 해서 1, 2, 3, 4 이렇게 주어졌어요. 나올 때가 됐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설명 부족했던 거 좀 더 설명드릴 텐데 그림이 다 나오게끔. 그래서 지금 스미스 책에서는 그 왼쪽 그래프에서 위쪽 부분만 나왔죠. 그래서 X축은 1 성분의 X값이고 Y축은 del G예요. 이때 del G는 당연히 뭐죠? 믹싱이죠, 믹싱. 혼합된 상태의 del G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 그림과 스미스 그림에서는 T2 온도일 때 커브가 이제 상분리가 없는 경우였고, T1은 지금은 이제 상분리 있는 게 쌤이 위에다 그렸죠. 그래서 어떤 그림이 나와도 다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T1 그래프와 T2 그래프가 있으면 T2는 상분리가 없는 경우고 T1은 상분리가 있는 경우죠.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스미스 책에도 잘 나와 있고 뭐 다른 기타 전공 서적에도 잘 나와 있는데, X에 대해서 X축의 X 분율에 대해서 저렇게 Vertical로 타원형이 있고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한 형태, 아래로 볼록한 형태가 있는데, 그래서 제목이 constant P, 즉 일정 압력에서 액체, 액체, 용해도, 선도 해서 보통 세 가지에다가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거는 제가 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미스 책에 있는 것만 그렸는데 이 세 가지 그림의 유형이 나와요. 그래서 특정 온도 T에서 평형조성, 즉 X1 알파와 X2 베타는 tie line, 수평시 그 이음선이죠. 또는 매점선, 이것과 용해도 곡선의 교차점으로 표시되며 TL은 하부 임계 용해 온도, 즉 Lower Critical Solution Temperature고 TL, 여기가 TL이 되겠죠. 여기서는 여기가 TL. 그 다음에 TH는 상부 임계 용해 온도 TU가 되겠죠. 그래서 위로 볼록할 수도 있고 아래로 볼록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만 명시하시면 됩니다. 위로 볼록하든 아래로 볼록하든 안쪽이 two phase고, 이상이고 바깥이 단일상 single phase 단상이에요. 그리고 이 길게 타원형으로 된 거는 바깥이 단일상이고 안쪽이 두상이에요. 그래서 쌤이 이 깁스 에너지하고 조성에 따라서 T 값도 같이 한 그래프로 같은 그래프로 나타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 위로 볼록하니까 뭐예요? 이 임계 온도가 critical point가 뭐가 되죠? UCST가 되죠. 상부 임계 용해 온도죠. 그래서 이제 quick으로 설명드리면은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가 이제 연관성이 있는데, 이 critical point라는 거는 UCST나 그 다음 뭐예요? 여기에서 얘기했던 LCST, 그죠? 이 critical point인데 이거는 뭔가 하면 이렇게 binodal, 즉 상이 분리되는 커브죠. X상과 X상. 여기서는 LL이니까, LL equilibrium이니까. 그래서 요 binodal과 요 점선으로 나타내 spinodal이 만나는 지점이 critical point예요. 그래서 UCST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LCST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그림에서는 제가 UCST로 나타냈는데, 하여튼 anyway 이 선이면 무조건 뭐예요?
상분리가 없는 거죠. 근데 요점, 요 커브에서는 이게 A에서 B로 slope가 내려가든 위로 가든 어찌됐든 이렇게 W 형태가 되면 무조건 상분리가 있고, 핵심은 여기 변곡점이에요. 변곡점이 꼭 존재해요. 그래서 이 델타 G를 두 번 미분하면 빵이에요. 그래서 이 변곡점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변곡점과 변곡점 사이, 이게 이제 spinodal curve에 존재하는 영역이고, 그 다음에 즉 다시 말해서 여기 만약에 A에 구슬이 있다고 하면 델타 G가 낮아지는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겠죠. 근데 이 변곡점까지가 spinodal curve의 boundary고, 그 다음에 이 A로 그 다음에 B로 갈 때 A'에서 A, B'에서 B 요 구간이 요게도 쌤이 표시했는데 metastable이에요. 즉 준안정 영역이에요. 그래서 쉽게 이해하십시오. 우리가 통상 얘기하는 binodal curve와 spinodal curve가 있으면 이 spinodal curve는 뭐예요? Unstable이에요. Unstable 영역. 즉 쉽게 말해서 두 상이 존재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100% 두 상이 여기서는 존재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요 del G 입장에서는 unstable이라고, 불안정이라고 부르고, 이 불안정과 binodal 사이를 metastable, 그래서 준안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변곡점이 있고 변곡점까지가 spinodal이고 spinodal을 지나서 완전히 상분리가 되는 AB까지를 metastable, 불안정 영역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워요. 사실 이거 재료 놨고 체역학에서 다루는 거기 때문에. Anyway, 제가 설명 쉽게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걸 그냥 한 그래프에 표시한 것 뿐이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서 LCST가 있고 UCST가 있으면 위로 볼록이 있거나 아래로 볼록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동시에 뭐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나는 건 아니고 비교를 돕기 위해서 나타낸 거고, 항상 뭐예요? Binodal curve 또는 coexistence를 하는데 요 커브 안쪽으로 spinodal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핵심적으로 뭐죠? 변곡점이 있다는 거. 그래서 변곡점까지가 unstable, 불안정 영역이라는 거. 그 다음에 spinodal curve가 나타나는 지점이라는 거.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 그냥 뭐예요? 상분리 하면 그냥 혼합상에서 단일상, 단일상에서 혼합상의 one curve, 하나의 커브만 이해했다면 여기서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델타 G를 두 번 미분한 값, 즉 0이 되는 이런 변곡점이 있어서 뭐예요? 변곡점, 즉 이 구간에서는 그냥 당연히 LL 상태예요. 그다음에 liquid liquid가 이성분이 서로 분리되어 있는. 근데 단일상으로 넘어오기 전에 metastable이 존재하더라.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좀 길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그냥 짧은 시간에 이 정도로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뒤집어진 곡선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당연히 이 안에는 two phase고 바깥은 one phase. 그죠? 그래서 이 안에는 two phase, 안쪽은 one phase라는 거. 그래서 본론적으로 이제 문풀, 솔루션으로 들어가 보면 일단 GE, excess 과잉 깁스 에너지는 델타 G 마이너스 RT ln 시그마 XI ln XI잖아요. 그래서 이 식은 무조건 암기해야 되는 거고, del G로 정리하고 나서 RT로 나누면 RT분의 del G는 ln 시그마 XI ln XI 플러스 RT분의 GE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두 번 미분하면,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하면 요렇게 정리된 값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값이 0보다 클 때 우리는 stable하다. 그죠? 단일상으로서 stable하다. 그리고 이렇게 0보다 같거나 작으면 immiscible, 즉 섞일 수 있다 해서 뭐예요? unstable이라고 하죠. 그렇지만 제가 분명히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요 상태에서는 unstable 하기 때문에 뭐예요? 즉 델타 G가 0보다 큰 값이 아니죠. 델타 G가 두 번 미분했을 때 0보다 크지 않죠. A에서 B 구간에서는. 그래서 델타 G를 낮춰주는 밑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선으로 나타낸 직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고 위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그림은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쉽게 정리하면 델타 G는 무조건 0보다 낮다. 그래서 아래쪽인 거고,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배웠듯이 델타 G를 두 번 미분 때리면, 두 번 미분 때렸을 때 이 어떤 곡선에서 이 직선 구간보다 이렇게 아래쪽에 있어야 안정한 거죠. 그것을 수학적으로 증명했고, 인강 시간에도 제가 설명했듯이, 그래서 del G가 당연히 밑에 오는 건 당연한 거고, 더 낮은 del G를 향해서 모든 것들은 이동하게 돼 있고, 그러기 위해서 그거의 기준으로서 del G를 두 번 미분한 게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지금 요거는 뭐예요? 그렇지 못한 상황이죠. A부터 B까지 이 실선은. 그죠? 그래서 여기 해설과 같이 해설과 같이 저 그래프에서만은, 즉 W자를 그리는 그래프에서만은 이거일 때가 stable한데, 그죠? 이거일 때가 stable한데 이거는 밑으로 쳐졌을 때의 조건인 거죠. 그죠? 근데 문제에서 뭐래요? 역으로 비혼화성이라고 물어봤으니까 요 자체가 immiscible, 즉 unstable한, 즉 0보다 같거나 큰 뭐가? 요 자체가 del G죠. 이거 증명 다 했었죠. 요 값 자체가 뭐예요? 이 그래프에서 뭐를 의미해요? 요 위쪽에 있는 이 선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실선은 더 안정한 게 아니라 이 점선이 더 안정한 거죠. 두상 분리가 되는. 그래서 요 실선은 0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즉 unstable 합니다. 즉 immiscible, 혼화되지 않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 문제를 푸는 거예요. 요거를 푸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GRT가 아까 AX1, X2로 주어졌고 요거를 한 번 미분하면 X2는 1-x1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AX2고 그 다음에 AX1에 X2 미분하면 X2가 1-x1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결국은 A는 X2 빼기 X1이 되는 거죠. 그래서 헷갈리실 때는 그냥 X2를 1-x1으로 적은 다음에 문제 다 풀고 나중에 X2로 전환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1차 미분했고 2차 미분했더니 요렇게 값이 나왔어요. 2차 미분했더니 그래서 마이너스 2a가 나왔죠. 요거 미분하면 x2는 1-x1이니까 마이너스 1이고 x1은 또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2a가 나왔고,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2a라고 했으니까 그냥 대입한 것 뿐이에요. 따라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x1, x2분의 1은 0보다 같거나 작다. 그래서 정답은 a는 2x1, x2분의 1보다 같거나 크다. 이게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는 GE의 공식 당연히 암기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과잉 깁스가 나오면 그래서 del G로 정리하면 되는 거고, del G를 두 번 미분해도 되고요. RT가 상수니까 계산하기 편하게 뭐예요? RT분의 del G를 두 번 미분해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stable과 immiscible이 나온 건 요거 그냥 두 번 미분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stable인 상태가 아니라 unstable한 상태인 거죠. 그래프에서 요거 unstable한 상태. 그래서 요거 구해주는 거니까 GRT를 두 번 미분한 값을 찾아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 번 미분한 거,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한 거. 그래서 마이너스 2a를 여기다 넣었을 뿐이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x1, x2분의 1은 0보다 크거나 작다 해서 따라서 a는 2x1, x2분의 1보다 크거나 작다가 됩니다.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고, 요거에 대해서 제가 liquid liquid equilibrium 첫 번째 시간 설명했던 거를 다시 한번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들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깁스, 과잉 깁스 에너지 나오는 거 관련돼서 쌤이 증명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과 같이 액액 상평형에서 상분리 관련된 시험 나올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공의 관심법으로. 그래서 꼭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구독, 좋아요는 제게 많은 힘이 되죠.